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랜디 알콘의 돈, 소유, 영원 중에서 돈과 소유의 드림과 나눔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점점 부요해지는데 나눔을 주제로 한 설교는 점점 줄고 있습니다. 대공황 시대와 비교해 보더라도 미국인들의 헌금액은 그때보다 줄었습니다. 11조를 언급하는 것은 율법주의를 선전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11조보다 훨씬 더 많이 드렸습니다. 한 달에 $2,000를 버는 사람이 $50를 11조로 드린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가 드려야 할 11조는 $200입니다. 소득의 2%나 4% 혹은 6%를 드릴 수 있지만 그것은 온전한 11조가 아닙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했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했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말라기 3장 8절에서 10절. 첫 열매의 속성은 가장 좋은 것에서 취한 것입니다. 최고의 것과 첫 번째 것, 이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합니다. 수확을 하거나 소득이 생기자마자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보관하거나 숨기거나 몰래 축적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나누지 않아야 합니다. 최고의 것은 자신이 갖고 남은 것은 주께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받을 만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을 측정하는 바로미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쁨으로 즐거이 드릴 수 있습니다. 11조는 식사 후 의무적으로 탁자 위에 내려놓는 팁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감사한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11조는 계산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금액을 구체적으로 계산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선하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세어보고 그분의 자비하심에 감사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11조는 우리가 하나님께 무한정의 빚을 진 자임을 상기시켜주는 도구입니다. 성경에는 11조가 폐기되었다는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도 11조에 대해 직접 확인해 주셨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제자들이 그들의 모든 것을 드린 이유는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은혜 아래 있었기에 오히려 더 많이 드렸습니다. 은혜는 율법보다 더 낮은 기준이 아닙니다.
십일조를 하는 것이 율법적인가요? 물론 그렇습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 기도, 성경 읽기 등과 같은 거룩한 습관들도 율법주의로 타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위법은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주의자가 되지 않기 위해 교회 가는 것, 기도하는 것, 성경 읽기를 중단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심각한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십일조를 마치 원하지 않은 세금이나 지불 청구서처럼 자신의 즐거움을 빼앗아가는 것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또 십일조를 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충성된 제자가 되었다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십일조로 인한 최악의 위험 중 하나는 자기 만족입니다. 어쩔 수 없이 빚을 지게 되었더라도 하나님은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에 대한 재정적인 빚을 해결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진 빚을 갚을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해서 사람에게 진 빚을 갚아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십일조를 해야겠지만 천천히 점차적으로 시작해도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1년에 12번 정도 편의점에서 물건을 훔치는 나쁜 습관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내가 금년에는 6번만 훔치려고 해 라고 말한다면 그게 나아진 것인가요? 하나님의 것을 훔치는 것에 대한 해결책은 훔치기를 점차 줄이는 것이 아니라 훔치는 것을 아예 멈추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유보하는 사람에게는 혜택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움켜쥘 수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십일조를 그분께 드리지 않는다면 사탄이 가져가든 아니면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90%로 100%처럼 편하게 살아간다고 간증합니다. 또한 재정적인 문제는 십일조를 할 때가 아니라 십일조를 유보할 때 발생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살고 있습니다. 십일조부터 시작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십일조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돈과 소유에 대한 하나님이 우리의 돈과 소유의 주인이심을 깨달을 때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눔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돈이 떠오르지만 여기에는 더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차를 줄 수 있고 이자 없이 돈을 빌려줄 수 있고 연로한 이웃을 태워줄 수 있고 혼자 외출하지 못하는 이웃을 대신해 장을 봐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산 관리인임을 상기하는 한 우리는 나눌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두가 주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 그런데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의 10명 중 4명은 전혀 드리지 않고 2명은 거의 드리지 않는다는 슬픈 통계가 있습니다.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전부이심을 상기시켜 줍니다. 드리는 것은 우리의 이익을 결코 빼앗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의 관점을 세상에서 하늘나라로, 우리 자신에게서 하나님으로 옮겨가게 해줍니다.
또한 관대하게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드려야 합니다. 신중하게 드려야 하고 자동적으로 빠져나가게 하지 말고 생각하고 의지적으로 노력할 때 빛을 발하게 됩니다. 또한 자원하여 기쁘게 드려야 합니다. 자원해서 드리는 게 아니면 아예 드리지 마라가 아니라 마음이 감동되면 정기적인 드림 위에 그 이상을 자원해서 드리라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또한 희생적으로 드려야 합니다. 희생적인 드림은 비이성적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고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을 보장해주는 완벽하게 이성적인 행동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우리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드릴 때 또 탁월하게 드려야 합니다. 기쁘게 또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지 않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다른 사람의 축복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축복까지 도둑질하게 됩니다. 드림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마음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드림은 이타주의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옵니다. 드리는 것은 기도하고 찬송 부르는 것과 똑같은 예배 행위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의 행위가 되어야지 단순히 세금 부담을 줄이려는 전략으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비율에 따라 정직하게 드려야 하고요. 은밀하게 드려야 합니다. 드림을 과시하는 것은 항상 옳지 않습니다. 대중 앞에서 인정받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후원하게 된다는 조사 결과가 있지만 교회에서 그 풍조를 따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더 많은 돈을 주시면 이것은 축복이야 라고 흔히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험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성경적입니다. 모든 가난한 사람을 잘 살게 만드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들의 가난이 나의 가난인가요? 이러한 태도는 이 사회 저변에 깔려있는 정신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피해를 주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그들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가난한 사람을 도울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세계적인 기아가 존재하는 것에 대해 우리는 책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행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난은 정말로 우리의 가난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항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처럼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책임이 있습니다. 교회는 곤궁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합니다. 여기서 돕는다는 것은 돈이나 음식을 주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 기술, 관심 등을 나눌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돈과 소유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